Hello, 구독자 여러분, 코브입니다. 세상에는 유저들을 자신의 게임에 붙잡아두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좋은 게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게임이 있으면 나쁜 게임도 있듯 일부 게임사들은 현질만 오지게 시켜놓고 그대로 잠수를 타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기도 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유저들의 돈을 먹튀해버린 게임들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과연 어떤 게임들이 있을지 바로 시작해볼까요? 더 스탐핑 랜드는 플레이어가 원시인이 되어 공룡을 사냥하거나 타고 다니기도 하고 거주할 장소를 꾸려나가는 생존 게임입니다. 생존 게임 자체에는 역사가 상당히 오래되었지만 이 게임은 출시될 당시 공룡을 메인 테마로 내세운 생존 게임이 사실상 없다시피 해서 관련 팬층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는데요. 이 게임은 이천십삼 년 오월 칠일 킥스타터를 통해 모금을 받기 시작한 후 이십사 시간 채 되지 않아 목표 금액인 이만 달러를 넘기는 데 성공했을 만큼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 지난 시점에서는 목표 금액의 약 여섯 배에 달하는 총 십일만 사천육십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일억 사천만 원에 해당하는 금액을 모금하게 되었는데요. 개발사는 꾸준히 제작 현황을 공개하며 게임을 업데이트했고 일 년이 지난 시점에 얼리 액세스로 스팀에 게임을 출시했습니다. 그렇게 게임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듯 했으나 얼리 액세스 출시 삼 개월 후 엔진을 언리얼 엔진 삼에서 사로 변경한 후 재개발을 하겠다라는 공지와 함께 갑자기 소식이 뚝 끊겨버리게 되는데요. 이에 유저들은 먹튀가 아니냐 하면서 환불해달라며 단체로 개발사에 항의를 하게 됩니다. 이 항의로 인해 스팀 구매까지 막혀버리면서 사태는 점점 심각해져 갔는데요. 하지만 다행히도 두 달 뒤 소식을 알리며 스팀 판매가 재개되었고 그렇게 사태도 진정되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이 일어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시점에 또 잠적해버렸는데요. 이 이후에 들려온 소식이 아주 황당했는데 바로 게임의 컨셉 아트를 담당한 일러스트레이터가 게임 제작자와 연락이 끊겼다라고 말하며 게임 제작이 사실상 중단되었다고 선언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스팀 상점에선 게임이 아예 삭제되어 버리게 되었는데요. 이 황당한 사태에 어리둥절해하던 후원자들은 이날 이후로 지금까지 돈을 한 푼도 돌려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은 이 게임을 통해 공룡 생존 게임이 인기가 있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었다고 하며 이후 아크 서바이벌이나 듀랑고 등 많은 공룡 생존 게임들이 등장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중국의 게임 개발사인 마오게임즈에서 제작한 모바일 게임 꽃피는 달빛은 과금 없이는 진행이 불가능했던 전형적인 중국산 게임이었습니다. 이 게임은 과금 요소뿐만이 아닌 막장 운영과 평점 조작, 한복 의상 도용 등 문제가 많은 게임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게임에 꽤 큰 금액을 과금하는 유저들이 있었고 그 중에서는 자신이 쓴 돈이 최소 이천만 원 이상이라고 주장하는 유저도 있었을 만큼 나름 게임을 좋아하던 유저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하나마나한 업데이트로 거의 일 년 동안 서버만 돌리더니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사일 갑자기 서비스를 종료해버렸던 적이 있었습니다. 게임은 환불 절차에 대해 알려주면서 많은 논란과 함께 사라지는 듯 했는데요.
여기까지라면 먹튀라고 부르기 좀 애매하겠지만 여기서부터가 진짜입니다. 이 게임이 환불이랍시고 공지사항에 적은 환불의 기준은 이월 십오일부터 삼월 십오일까지 결제한 재화들 중 미사용 재화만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이었는데요. 서비스 종료 공지 전은 물론 당일날마저도 환불 대상에 포함되지 않은 이 어이없는 환불 기준은 대놓고 먹튀를 하겠다는 것과 다름없었고 당연하게도 많은 유저들의 분노를 샀습니다. 공지사항을 발표했을 당시 게임에 남아있는 유저가 얼마 되지도 않은 상태이긴 했지만 사건이 워낙 황당하다 보니 공중파 뉴스에서 다뤄질 정도로 크게 이슈화되었는데요. 그러나 개발사는 배째라는 식으로 전혀 아랑곳하지 않았고 한국 법인까지 폐업해버리며 단 일 원도 환불해주지 않은 채 그대로 먹튀를 해버렸다고 합니다. 지금도 공식 카페에 가보면 유저들이 드문드문 올리는 항의성 글들을 확인할 수 있지만 메아리 없는 외침이 대부분인 걸 확인할 수 있죠. 아무리 유저가 적었어도 그렇지 이런 운영은 참... 역시 중국이 중국했다라는 말밖에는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유명 고전 게임 중 하나인 창세기전 시리즈가 현역일 당시 창세기전 시리즈의 개발자인 소프트맥스는 이천삼 년 십이월 십오일 포리프라는 아바타 채팅 프로그램을 출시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포리프에는 온라인 보드게임인 주사위의 잔영이라는 일종의 미니게임이 하나 있었는데요. 이 채팅 프로그램은 이천구 년 사월 삼십일 서비스 종료를 알리며 주사위의 잔영도 함께 사라졌지만 십오 년 후인 이천십팔 년 사월 십칠일 라인게임즈가 주사위의 잔영을 포함한 창세기전의 아이피를 통째로 사들이면서 주사위의 잔영에 창세기전을 섞은 주사위의 잔영 포카카오를 재출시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출시 당시 많은 창세기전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는데요. 하지만 사전 비공개 테스트 때 지적받은 문제점들이 하나도 고쳐지지 않은 채 출시되는 등 게임 자체에 심각한 하자가 있었을 정도로 상태가 많이 안 좋은 편이었습니다. 게다가 운영 방식 또한 주먹구구식으로 진행해버리는 바람에 유저들의 대거 이탈이 여러 번 발생했고 결국 동접자가 백 명도 안 되는 수준에 이르게 되었는데요. 당연하게도 이런 극히 낮은 동접자 수로는 서비스가 지속될 수 없었기 때문에 게임은 겨우 일 년 만에 서비스를 종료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게임이 망하면 서비스를 종료할 수도 있지만서도 이 게임은 서비스 종료조차 심각한 하자가 있었는데요. 당시 이 게임의 서비스 종료 공지는 게임 내 공지사항에선 공지되지 않았고 공식 카페를 통해서만 공지되었습니다. 그래서 공식 카페에 접속하지 않으면 게임이 서비스를 종료하는지 어쩌는지 알 수 없었다고 하는데요. 이 때문에 서비스 종료가 공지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현질을 한 유저들이 꽤 있었다고 합니다. 이 게임은 웃긴 점이 두 가지 정도 더 있는데요. 바로 서비스 종료 공지 이후 게임 다운로드를 막지 않고 약 삼십 시간 동안 캐시 아이템 판매를 막지 않아서 계속해서 현질이 일어났다는 점과 서비스 종료 한 달 전에 상당한 과금을 요구하는 캐릭터 세라자드를 출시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세라자드는 창세기전 시리즈에서 상당한 인기를 가진 히로인이었던 데다가 역대급 스킬과 스탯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거기에다가 이 캐릭터는 패키지나 뽑기로 뽑는 방식이 아닌 슈퍼모드나 투기장에서 순위권에 들면 얻을 수 있는 조각 삼백 개를 모아야 만들 수 있는 구조였기 때문에 최소 백만 원 단위의 과금을 해야 얻을 수 있었던 캐릭터였습니다. 이 게임은 유저의 랭킹에 따라 조각의 개수를 차등 지급하는 방식이었고 핵과금으로 일 등을 차지해도 겨우 삼십 개밖에 안 줬기 때문에 이 캐릭터를 뽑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수십만 원 이상의 돈을 질러야 했었는데요. 이렇게 과금을 유도해놓고서는 한 달 만에 섭종 공지를 때려버렸으니 유저들은 먹튀당했다고 분통을 터뜨릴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나마도 정부기관의 중재를 통하거나 자체적으로 일부나마 환불받았다고는 하는데 대부분은 환불받지 못한 채 먹튀를 당했다고 하네요. 프로젝트 피닉스는 실시간 에스알피지를 개발한다는 홍보와 함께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우리 돈으로 무려 십이억 원에 해당하는 금액을 모았던 대단한 게임이었습니다. 이 게임이 이렇게 큰 관심을 받았던 이유는 단순히 게임에 대한 기획으로 관심을 받았던 건 아니고요. 게임을 제작한 제작자의 이름이 더 큰 역할을 했었는데요. 그도 그럴 게 이 게임을 제작한 제작자는 발키리 크로니클즈, 슈타인즈 게이트 등 나름 상당한 팬층을 확보한 알피지 게임들의 제작에 참여했던 히로아키 유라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기대와는 달리 원래 약속했던 일정을 모두 어기는 등 어째서인지 게임의 개발이 심각하게 느렸었는데요. 그러던 와중 히로아키 유라는 뜬금없이 타이니 메탈이라는 게임을 출시하게 됩니다. 후원자들은 이에 대해 항의했지만 히로아키 유라는 묵묵부답으로 일관했고 점점 의심이 커지던 찰나 내부자의 폭로가 터져버리게 되었는데요. 바로 타이니 메탈의 제작에 프로젝트 피닉스로 받은 후원금이 사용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폭로 자체는 거짓이라고 판명되긴 했지만 후원자들의 원성을 더욱 크게 만드는 데 일조하긴 충분한 소식이었죠. 이후 시간이 흘러 이천십구 년 삼월 히로아키 유라는 우리는 현재 모든 비용을 다른 프로젝트에서 얻은 수익에서 충당하고 있다라는 선뜻 받아들이기 힘든 이야기를 킥스타터 페이지에 남긴 후 아무런 소식도 업데이트하지 않게 됩니다. 해당 게시물 댓글란에는 사백 개가 넘는 환불 요구 댓글이 달렸으며 그 중에서는 킥스타터의 이용 약관까지 끌어와 강력하게 항의하는 사람들도 많았지만 히로아키 유라는 아직까지도 아무런 답변을 내놓지 않은 상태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환불 또한 전혀 해주지 않고 있는 상태에다가 환불은 고사하고 프로젝트 피닉스가 진행되고 있는지조차 확인이 불가능한 상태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미친 행보에도 불구하고 이천십구 년 칠월에는 타이니 메탈의 후속작이 출시된 데다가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출시된 노모어 히어로즈 삼의 제작에 타이니 메탈의 제작사가 외주로 참여하는 등 아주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고 하네요.
인디게임 개발사 중 하나인 라디에이트에서 개발한 드래곤 마스터즈는 이천십삼 년 개발비 부족으로 인해 텀블벅으로 모금을 진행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이 게임은 삼백만 원이라는 작은 금액을 목표로 진행했고 이 개월에 걸쳐 목표 금액을 달성했는데요. 이 게임은 개발자 중 한 명인 루리웹에서 어그로꾼으로 유명한 청새치라는 유저였다는 점과 알파 버전이 글로벌 게임 대회에서 장려상을 수상했다는 점 때문에 신생 개발사 치고는 많은 관심을 모아 비교적 빠른 시간 안에 목표 금액을 달성했습니다. 하지만 모금 이후 하는 둥 마는 둥 했던 현황 보고는 이천십오 년을 마지막으로 툭 끊겨버렸고 유튜브와 트위터 등을 통해 열어두었던 소통 창구들 또한 모조리 막아버리게 되었는데요. 이때 환불을 요구하던 후원자들은 단 한 푼도 되돌려받지 못했다고 하며 이후 아무런 사과의 말도 없이 모금액을 그대로 먹튀해버렸다고 합니다. 당연하게도 이 사건은 루리웹에서 온갖 비난과 풍자를 낳았는데요. 모금한 돈이 구름처럼 사라져서 사실은 클라우드 펀딩이 맞는 말 아니냐는 식으로 말이죠. 하지만 후원자 수가 사십 명도 채 안 되었기 때문에 크게 이슈화되지 못한 채 그대로 기억 속에서 잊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현재는 아는 사람만 아는 사건으로 기억되고 있다고 하네요. 중국 양산형 게임인 오라클 M은 다른 중국산 게임들이 다 그렇듯 어마어마한 과금이 아니면 사람 취급도 못 받던 게임이었습니다. 이 게임은 시작부터 여러 정신나간 짓을 일삼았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사전 예약에 참여하면 플스파이브, 닌텐도 스위치, 최신형 스마트폰 등의 상품을 받을 수 있는 추첨 기회를 준다고 하며 유튜브를 통해 광고를 때렸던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공식 카페 공지사항에는 관련된 내용이 단 하나도 없었고 당첨은 물론 응모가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알 길도 없이 무시로 일관하는 어마어마한 패기를 부렸는데요. 이런 게임들이 뭐 다 그렇듯 엉망인 서비스와 유저들 간의 소통 부재, 과금 요소 등 여러 점이 맞물려서 서비스를 시작한 지 일 년 만에 종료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게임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게임들과는 달리 아주 신박한 방법으로 공지를 때렸는데요. 바로 서비스 종료 공지를 때리기 전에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인앱 결제가 아닌 자신들의 웹사이트를 통해 결제를 하면 무려 삼십 퍼센트의 추가 재화를 지급하는 이벤트를 연 것이었습니다. 이는 이벤트를 통해 빨아먹은 돈이 플랫폼 회사에 의해 강제로 환불당하는 상황을 막기 위한 이벤트였는데요. 하지만 이 공식 사이트 충전 이벤트는 같은 내용으로 상당히 자주 진행되어 왔기 때문에 유저들은 별 의심을 하지 못한 채 과금을 했다고 하며 이 돈들은 그대로 회사의 주머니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비스 종료를 공지한 지 일주일이 넘어서야 충전 기능을 막은 것으로도 모자라 미사용 재화는 환불해주는 것이 아닌 데몬 헌터라는 다른 게임의 재화로 그것도 오십 퍼센트만 전행해주는 만행을 저지르기도 했는데요. 이 게임은 이용자가 거의 없는 수준이었기 때문에 환불을 요구하는 사람 자체가 많이 없었다고 합니다. 애초에 서비스 기간 내내 카페 자체에 올라온 글들의 숫자가 너무 적기 때문에 드래곤 마스터즈처럼 아는 사람만 아는 사건이 되었다고 하네요.
여기까지! 이번 영상에서는 도덕성이라고는 일도 찾아볼 수 없었던 역대 최악의 먹튀 게임들을 소개해봤는데요. 아니 뭐 세상 일이라는 게 생각처럼 되지 않는 게 대부분이라지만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고객들을 호구 취급하는 이 사람들은 대체 뭔가 하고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은 어떤 게임이 가장 황당하셨나요? 지금까지 코브 채널의 코브와 나레이션의 김설하였습니다.